안녕하세요, 머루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요, 그 알씨 하시는 분이면 누구나 이제 갖고 계시던가 아니면 가지고 싶으신 물건, 그러니까 가지고 싶은 충전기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자, 우나 나인 충전기를 개봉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번에 이제 원래 제가 이제 우나 나인 하나 갖고 있는데요. 그 리뷰를 하려고 새 거를 하나 샀어요. 원래 갖고 있는 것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새 거를 새 거를 보여드리려고 이제 우나 나인을 샀어요. 자, 한번 열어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일단 이건 설명서 같네요. 음, 일단은 뭐 설명서는 뭐 English manual이라고 적혀 있네요. 여기 영어로 되어 있는 거라서 뭐 딱히 뭐 중요한 거는 음, 읽어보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이거는 영어니까 치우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우나 나인의 모습입니다. 네, 일단 꺼내 볼게요. 자, 이렇게 꺼냈습니다. 그리고 충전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밸런스 잭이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중국어 매뉴얼 같네요. 자, 박스는 치울게요. 자, 보시면은 음, 기본적인 설명 나와 있네요. 에이 나인 같은 경우에는 삼백육십 와트까지 되고, 이제 LiPo, 리, 리튬 하이볼트 사 점 삼오 볼트 충전이라는 거죠. 그리고 LiPe, 리튬 인산철, 그리고 영 점 일에서 팔 암페어까지 충전이 되고, discharge는 이 점 오 암페어, 그리고 제품 사이즈랑 뭐 규격 같은 게 나왔는데, 즉 작동 온도나 규격 나와 있고요. 기본적으로 설명인데 뭐 이거는 뭐 에이 식스 같은 경우에는 따로 있고 에이 나인, 잠시만요. 어쩌, 이거는 참고로 우나 나인 플러스입니다. 우나 나인 플러스 제품이고 총 이제 구직렬, 그러니까 구 에스 배터리까지 충전이 가능한 모델로요. 이 구직렬 배터리는 여 위에 제일 최고 위에 단자를 연결을 하면 되겠죠.
근데 이게 예전에도 느꼈는데, 음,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젠, 이 밸런스 젠더가 좋긴 한데, 이 케이블도 이제 실리콘 케이블이고 한데, 음, 웬만하면은 이 충전 단자는 별도로 구매를 하시던가, 아니면은 약간 여기 이게 뜯어보면은 이게 방열 테이프거든요. 뜯어보면은 이렇게 있는데 납땜을 보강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납땜을 보강을 안 하면은 사 암페어 이상 충전하실 때는 좀 어려운 게 있어요. 왜냐면 이게 패턴이 타버리다든가 아니면은 이 내부에 과부하가 걸릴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봅시다. 일단 뭐 새 제품이라서 뭐 아직 뭐 단자 뭐 이런 단자 처리도 아직 안 돼 있고, 이 입력 전원 같은 경우에 십사 게이지 실리콘 케이블로 돼 있어요. 십사 게이지면 적어도 한 이십 암페어까지는 좀 너무 오래는 말고, 그러니까 적절하게 한 이십 암페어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십오 암페어 정도까지는 넉넉하게 전류를 흘려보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나 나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냉각을 위한 팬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게 우나 쓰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생각보다 좀 시끄러워요. 시끄러워서 좀 급속 충전하실 때는 좀 소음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밸런스 단자 기본적으로 이제 삼 셀은 있고요. 삼 셀 세 개를 연결을 하면은 총 구 셀이 되죠. 이렇게 삼 셀씩 연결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총 열 개, 열 개의 포트가 있는 거는 이제 구 셀 포, 구 셀을 한꺼번에 충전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했으니까 한번 작동을 해봐야겠죠? 솔직히 작동법은 솔직히 별게 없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비식스보다 더 사용하기가 쉽습니다. 왜냐면은 뭐 비식스처럼 여러가지 충전 모드를 지원하는 것도 아니고, 충전을 지원하는 거는 이제 리튬, 그리고 리튬 하이 볼트, 그러니까 사 점 삼오 볼트까지 지원을 하고, 일단 뭐 리튬 이온, 리튬 폴리머는 다 지원을 하고, 그리고 리튬 인산철까지는 지원을 해요. 하지만 그 이하의 뭐 니켈 수소나 뭐 니켈 카드뮴 같은 경우에는 충전이 지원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리튬 전용 충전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걸 한번 꽂아 볼게요. 자, 이거를 일단 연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원을 한번 넣어 볼게요. 이제 임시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물론 이제 제대로 사용하시려면은 지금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악어 집게를 연결해서 임시로 전원을 놓지만, 제대로 사용하시려면 최소 엑스티 삼십 이상 규격의 젠더를 하-, 사용하셔서 전원을 만드시는 게 좋아요. 추천은 육십, 육십 단자로 추천드릴게요. 구십 단자는 솔직히 오버고 육십 단자 정도면 충분합니다. 삼십 단자는 좀 애매하고요. 자, 그러면 전원을 넣어볼게요. 자, 우나 나인 처음에 보셨겠지만 그 펌웨어 버전이 잠깐, 아주 잠깐 동안 뜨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인풋 전압, 인풋 전압이 지금 십이 점 이사 볼트고, 그리고 십이, 이거는 뭐 별게 없고요. 에이 원 그리고 공공 그리고 이제 다 있고, 지금 이렇게 일부터, 자, 보시면은 일부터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 여섯 개, 그리고 언더를 누르면은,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표시가 되냐면요, 육 셀까지는 그냥 한 번에 표시가 됩니다. 하지만 육 셀 이상부터는 이 버튼을 눌러줘야, 언더 버튼을 눌러주던가 해야 칠, 팔, 구 번 셀 전압이 뜨거든요. 일단 지금 저한테 구 셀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삼 셀 배터리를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삼 셀 배터리를 연결을 하면은, 자, 보이시나요? 지금 리튬 삼 셀 연결을 했고, 그리고 이걸 또 추가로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원래? 자, 자, 총 육 셀을 연결한 겁니다. 지금 총 육 셀을 연결을 해서 여섯 개의 포트의 전압이 다 골고루 뜨죠. 지금 이거는 이제 스토리지 모드로 충전을 해 놓은 거라서 전압이 이제 삼 점 오, 삼 점 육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요. 이 전압 오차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차이가 없는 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일, 이, 삼 번, 일, 이, 삼 번을 빼서 여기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뭐 삼 점 오구, 아까 삼 점 오, 삼 점 육, 삼 점 오 맞죠? 여기 보시면은 삼 점 구, 삼, 그러니까 삼 점 오, 그러니까 이게 보시면 소수점 두 자리까지는 표시가 돼요. 삼 점 오구, 삼 점 육일, 삼 점 오공입니다. 이것도 꽤 정확한 checker기예요. 제가 예전에 테스터기로 한번 테스트를 했거든요. 자, 이걸 다시 연결을 하면은 지금 삼 점 오, 삼 점 육, 삼 점 오 아까랑 똑같죠? 네, 여기 보시면 이게 그렇게 정확하진 않네요, 이게. 자, 이 상태에서 select 버튼을 누르면 이제 충전을 어떻게 할 것인가. 예? 이제 언더를 누르면은 이게 충전 값이 올라가고 이십삼 끝입니다. 이십삼 같은 경우에 삼 점 팔오 볼트 이 점 오 암페어로 충전이고, 예, 이게 가장 높은 세팅입니다. 사 점 이 볼트 이십이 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음, 지금은 리튬 모드로 돼 있고요. 이거 바꿔볼게요. 지금 이렇게 잠깐적으로 칠팔구 표시가 되죠. 지금 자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세팅이 된 거를 예를 들어서 지금 일 번 세팅이 사 점 이 볼트다. 이 상태에서 이제 스타트 누르면은 레디가 되는데, 보시면은 여기 상태에서 영 번 세팅을 맞추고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은, 아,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은 이렇게 세팅이 조절도 돼요. 그러니까 사 점 삼오 볼트까지도 되고, 그리고 내리면은 이제 삼 점 육오 인산철 배터리만 충전할 때죠. 지금 일단은 이제 스토리지 전, 스토리지로 충전을 할 거니까 지금 삼 점 칠 볼트, 그리고 아이고 또 누르고 있으면은 여기서 select 버튼 누르면은 충전 전류도 설정이 가능해요. 일 암페어로 세팅을 했습니다. 제가 새로 세팅한 값이죠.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음? 자, 지금 에이 원으로 왔죠. 그러니까 이게 에이 원이 이 아홉 개짜리 포트고요. 비 원이 세 개짜리, 비 원이 세 개짜리, 그리고 씨 원이 또 따로 있고요. 이런 식으로 연결된 배터리 전압을 알 수도 있지만, 이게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왜냐면 항상 쓰는 게 많이 써봐야 뭐 사 셀에서 육 셀 정도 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스타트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지금 총 여섯 개니까 육 암페어인데 이게 버틸려나 모르겠네요. 자, 충전을 시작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지금 충전이 되고 있는 거예요. 생각보다 사용법이 되게 간단하죠. 지금 이제, 이제 전원을 연결한 거는 파워 서플라이라 가지고 아직까지는 뭐 충전한 지 얼마 안 돼서 열은 얼마 없네요. 지금 이제 보시면은 지금 충전이 되고 있는 겁니다. 되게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죠? 그리고 이제 이제 스톱을 눌러주면은 끝나고, 되게 단순해요, 이 사용법은. 하지만 무엇보다 이제 알씨 하시는 분들이나 뭐 배터리 다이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이 충전기 자체가 나온 지도 좀 됐어요. 좀 된 모델이긴 한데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의 이제 사랑을 받고 있는 충전기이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보실게요. 지금 이렇게 밸런스 단자만으로도 충전이 가능하거든요. 따로 뭐 인풋 전원 넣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할 필요 없이 그냥 단순히 밸런스 단자만 연결해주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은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뭐 잡다한 기능 없이 그냥 바로 이렇게 전압 표시되고 쓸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제 오토매틱 팬이라 그래갖고 이게 충전 중에 이제 충전기에 열이 생, 열이 생기면은 지금은 이제 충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조용한데 충전이 좀 됐다 싶으면은 얘네가 팬이 돌아가면서 충전기 발열도 시켜주고요. 그러니까 뭐 충전기 과열로 인해서 충전기가 사망하거나 이런 경우는 거의 드물겠죠?
지금 이제, 음, 스토리지 모드로 충전을 하고 있는데 아까 몇으로 했죠? 삼 점 칠 볼트. 여기서 누르고 있으면은 조절도 되고 삼 점 칠오 볼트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지금 일 암페어로 충전하고 있는데 select를 눌러서 누르고 있으면은 뭐 이 암페어로 충전을 하겠다. 그럼 이 암페어면은 자, 이 암페어 들어가죠. 근데 이제 그만큼 이제 전원은 이 출력에 맞는 전원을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지금 임시로 연결해서 바나나 잭이지만 이 지금 연결된 선은 참고로 이제 파워 서플라이, 그러니까 스팸스라고도 많이 하죠. 그 하는데 저게 십이 볼트 출력으로 해서 이십 암페어 정도 출력이 되는 제품이거든요. 책상에 놓고 쓰기에는 그냥 아담하게 딱 사이즈가 좋더라고요. 자, 어쨌든 지금까지 이제 우나 나인 플러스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어, 자작하시는 분들이나 뭐 알씨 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상당히 좋은 충전기예요. 지금 뭐 벌써 거의 제가 설정해 놓은 전압까지 도달했죠? 삼 점 칠오 볼트까지. 이제 보시면 이제 삼 번 셀이 이제 저, 충전, 만충전압에 들어오니까 점점 이제 충전 전류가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예 배터리를 밸런스 충전을 하기 때문에 배터리 수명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충전기로 충전을 하게 되면. 뭐 가격도 그렇게 크게 비싼 건 아니에요. 뭐 진짜 고가의 충전기는 막 이삼십만 원씩 하는데, 뭐 이거는 뭐 직구를 하게 된다면은 한 뭐 한 칠에서 팔만 원, 아니면 좀 비싸게 산다면 구만 원, 그리고 뭐 직구를 하지 않고 국내에서 산다고 해도 한 십만 원 내에만 살 수 있는 제품입니다. 뭐 물론 비식스보다는 훨씬 비싸죠. 하지만 그만큼 밸런스를 잘 잡아주고 그만큼 배터리 컨디션을 관리할 때는 상당히 좋은 충전기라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우나 나인 플러스에 대한 개봉기 및 간단한 조작 설명이었고요. 지금 제가 한 것만 봐도 대충 어떻게 조작을 하고 어떻게 충전하는지는 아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서 충전을 하는 거지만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게요. Select 잡고 누르고 있으면은 예를 들어서 방전을 하겠다. 삼 점 사 볼트로 맞춰놓고 방전을 하겠다. 자, 방전을 하면 팬이 돌아가죠.
팬 돌아가는 소리 들리시나요? 근데 생각보다 좀 시끄러워요. 제가 그래서 이 제품을 보다는 십이팔육을 많이 씁니다. 십이팔육은 조금 조용하거든요. 대신에 이제 십이팔육 같은 경우에는 우나보다는 좀 적게, 우나보다는 좀 충전이 좀 느린 단점이 있는데, 뭐 그렇게 뭐 급하게 충전할 건 아니라서 지금 영 점 오 암페어 정도로 방전하게 되면은 팬이 그렇게 쉽게 돌지도 않아요. 그리고 배터리 충전기로 방전하는 거는 웬만하면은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충방전에서 용량을 알고 싶다 하시면은 따로 방전기를 하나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려요. 왜냐면은 얘네는 충전기지 방전기가 아니에요. 방전 기능이 있다 뿐이지 방전 기능이 그렇게 좋지도 않을 뿐더러 방전 기능을 잘못 사용하면 충전기 자체가 고장이 나기 때문에 나중에 가면 인-, 이거 인식을 못해요. una 쓰시면서 제일 많이 고장나는 게 방전하다가 안에 이제 내부 패턴이 타버려서 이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번 셀 중에 몇 번 셀이 인식이 안 되고 막 이런 증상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런 증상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가급적 충전기는 충전만 하시고 방전을 정하셔야 된다 하면은 방전기를 구매하셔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이제 충전을 좀 해놔야겠네요. 이 방전 스토리지 모드는 저는 삼 점 칠오 볼트로 스토리지를 하거든요. 하고 충전 전도를 좀 올리고. 자, 지금까지 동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나 나인 플러스 개봉기였습니다.